또 당 대표 하려고 또 지금 꿈틀거리고 있어요. 한동훈이가 당 대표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대표님.
네.
아니 저 뭐 한동훈이 다시 나오라 다시 나오라 그 꽃을 막 국회에다 보내고 이 자작극 쇼를 하는데 어떻게 보이십니까?
예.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보도를 보니까 이번 선거의 책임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다고 하면서 한동훈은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다 이런 식으로 조중동이 펌프질을 하고 좌파 언론들이 함께 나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하.
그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 탄핵으로 가기 위해서 그런 밑바닥 작업을 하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을 지려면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지휘했어야 책임지는 거 아닙니까? 아, 책임을 지려면 공천을 하든지 전략을 세우든지 하나도 관여를 하지 않았는데 책임져라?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책임질 사람이 누구냐? 바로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여러분들 일예로 말씀드리면 이번에 이준석 당선됐죠? 이준석 지역의 국민의힘 후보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냐면은 그 옆 지역에서 경선을 하던 무명의 정치인입니다. 무명의 정치인을 끌어와서 그 지역, 이준석 지역에 출마를 시켰는데 문제는 뭐냐? 이준석보다 지지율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후보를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한동훈이 그 자리에 그런 후보를 집어넣냐? 이준석 당선시키려고 한 거 아닙니까? 책임 누가 져야 됩니까? 도태우 누가 잘랐습니까? 장예찬 누가 잘랐습니까? 석동현 누가 잘랐습니까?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한동훈 아닙니까? 공천 누가 했습니까? 선거 전략 누가 짰습니까? 그런데 왜 대통령이 책임을 집니까? 한동훈이 책임을 져야지 왜 대통령이 책임을 집니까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을 만난다고 합니다. 저는 이해가 갑니다. 지금 국민의힘 뭐하고 있습니까?
제대로 이 사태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분석이나 하고 있습니까? 지금 국민의힘 말이죠. 보도에 따르면 당선자들이 파티를 벌였다고 합니다.
하하.
대책은 세우지 않고 파티 벌이고 셀카 찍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상복을 입어야지.
이게 정말 한심한 정당입니다. 지금 얼마나 나라가 어렵습니까? 경제, 의료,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은데 국민의힘은 지금 파티나 벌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만나는 거 저 이해합니다. 국민의힘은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치를 할 수 있습니까? 입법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은 정당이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이재명이라도 만나서 직접 정치에 나선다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당대표 선거에 나온다고 합니다. 아니 뭐 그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너무 어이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거 이렇게 봅니다. 당대표 나온다기보다는 화함 보내고 언론 동원해서 윤석열 대통령 공격하고 정부가 위태로워지면 자기가 나설 그런 타이밍을 보고 있다 이거 아닙니까? 얼마나 얍삽합니까, 여러분들? 자기가 잘못을 했으면 비행기를 타고 미국으로 가든지 특검을 받고 깜빵으로 가든지 두 가지 길뿐이 없다 이겁니다. 지금 우파들이 이런 말합니다. 한동훈 비판하지 말자. 아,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 여러분들 이거 많이 들어봤죠? 이준석하고 합쳐야 된다. 힘을 모아야 된다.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내부 총질하는 놈, 배신자인 놈 박살내는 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국민의힘이 왜 이렇게 됐냐? 유승민의 배신, 이준석의 내부 총질, 이거 두 가지를 합친 자가 누구냐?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한동훈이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동훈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정선거. 지금 아까 선거구에서 한 표도 안 나온 0표 나왔죠? 지금 자유마을이 여러분들 전국 3천여 개 지역에 회원들을 최소 몇천 명씩, 적게는 몇백 명씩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분들이 투표 안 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뭐냐? 비례대표 투표. 이 비례대표 투표에 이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 포기한 사람들, 어떤 지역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1, 이게 무슨 얘기냐, 민주당 표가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포기한 사람이 없고 오히려 국민의힘이 민주당 아니면 또 다른 정당이 민주당을 찍었다는 거예요. 포기한 사람이 없다. 100명을 기준으로 보면은 101명이 비례대표를 찍어줬고 반면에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은 27명이 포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역에서는 국민의힘을 찍었는데 비례대표는 27명이나 자유통일당 또는 국민의힘을 포기했다. 그런데 민주당은 지역에서도 민주당 찍고 비례대표도 민주당 찍었는데 한 표가 더 많았다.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적인 분들은 비례대표를 포기하고 좌파들은 적극적으로 비례대표를 찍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여기 비례대표 투표 안 한 분들 손 들어보세요. 한 명도 없잖아. 비례대표 투표한 분들 손 들어보세요. 그렇죠? 이번 총선에서 부정선거 의혹이 나온 이유는 0표 플러스 비례대표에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이런 포기표가 나왔다. 무려 130만 표가 포기표인데 이게 4.4%입니다. 그런데 포기표의 상당수는 우파가 포기했다 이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거는 바로 잡아야 돼요. 1000만 회원가입, 1000만 조직 만들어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모인 분만 해도 수십만 명이 모였는데 어떻게 자유통일당이 60만 표뿐이 안 나왔다. 이거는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동훈이 지금 해야 될 일은 제가 대통령을 배신하고 선거를 망쳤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부정선거 의혹이 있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국민의힘은 죽었다. 국민이 원하는 걸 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국민의 힘이잖아요. 국민의힘은 힘이 없고 민주당은 민주가 없는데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 진실규명하지 않으면 앞으로 대한민국은 적화될 게 뻔합니다, 여러분들.
국정원에서 선관위에 대한 서버 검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는데 북한의 해킹에 대해서 매우 취약하다, 이런 결론을 냈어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서버를 운영하면 북한에서 투개표 결과를 조작할 수 있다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선관위가 이번 선거 관리를 잘했냐? 저는 의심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너무너무 수상한 선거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분노할 수뿐이 없고, 이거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천만 조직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해내실 수 있습니까? 분명히 해내야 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 합니다. 아유, 부정선거 이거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하면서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바로 국민의힘에서부터 시작됐다. 자기들이 당했는데 그걸 바로잡을 생각조차 안 한다. 그래서 어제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국민의힘 후보자 출마자들 중에서 이번에 낙선한 후보자들이 너무너무 화가 났다. 국민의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한다. 그래서 자신들은 자유통일당으로 입당해서 부정선거 진실규명 앞장서겠다 밝혔습니다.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위기입니다. 이거 너무너무 터무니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130만 표, 이게 사표가 됐다. 나날이 사표가 늘어나는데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다. 이런 부분을 철저히 규명해서 이번에는 부정선거 바로잡고 대한민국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국민이여 일어나라!